공공연구기관에서 개발한 기술을 기반으로 한 창업 모델, 연구소기업이 출범한 지 내년이면 이십 주년입니다. 연구소기업은 해마다 이백 개 이상 기업이 설립될 정도로 빠르게 성장 중인데요. 연구개발 특구를 넘어 지역경제의 핵심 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대전문화방송 최기웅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창업한 항공우주연구원 일 호 연구소 기업입니다. 수직 이착륙 기술인 틸트로터 기술을 바탕으로 의약품 등의 배송용 드론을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국도로공사와 도로 건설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응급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제품 시범 공급도 따냈습니다.
거의 십사 년에 걸쳐서 개발한 기술이다 보니까 노하우도 많이 축적이 돼 있죠. 그러한 노하우까지 합해서 저희가 출자를 받아서.
이천오 년 첫 연구소 기업이 탄생한 이래 팔월 기준으로 기업 수는 천구백 개를 넘었습니다. 지난해 말 기준 매출액은 육천팔백억 원, 고용 인원은 오천오백여 명에 달할 정도로 빠르게 성장 중이며 창업 초기 생존율도 높습니다.
우수한 공공 연구 기술을 사업화했다는 점이고요. 또 하나는 연구개발특구가 체계적인 연구소기업의 supporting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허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한 연구소 기업은 지역경제 성장을 이끄는 중요한 생태계로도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전북 정읍에 있는 첨단 방사선 연구소는 국내 최대의 방사선 연구 전문기관으로 연구소 기업 창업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와 국가경제 새로운 동력을 위해서 그리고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는 연구소기업 활성화가 가장 중요한.
자연계의 극미량으로 존재하는 천연 항산화 물질 추출 기술을 기반으로 한 정읍의 바이오 기업은 출범 삼 년 만에 이십억이 넘는 매출을 기록하는 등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가 실제 사용을 했을 때 효과가 굉장히 좋아서 재구매율이 거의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씩 계속 급성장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예비 창업가들이 원하는 맞춤형 기술 제공을 통해 시장에 보다 효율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것도 빠른 성장세의 비결입니다.
지금 라돈에 대한 사회적인 문제가 되는데 원자력 연구원하고 이제 문의하게 됐고, 아, 엘오 기술에 대한 어떤 부분을 서로 상의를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나와서 아, 도전하게 됐습니다.
출범 이십 년을 앞둔 연구소 기업 모델이 기술과 산업 그리고 지역 경제가 선순환하는 혁신 클러스터의 첨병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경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